아, 미니 언니가 진짜 저랑 좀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면배우 왔어. 어제 면배우.
왜? 아,
난 비교할 수 있는 사람.
그래. 비교해도 돼?
니차 배우.
네, 리차 배우입니다. 예슈 배우입니다.
나 얘 배우예요.
아, 예 배우.
<laughs> 얘 배우.
예, 예 배우와 리차 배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언니, 네. 저 외로 해줘. 내 머리 갈아.
괜찮아, 슈화야.
너 머리 그거 매력이야. <laughs> 진짜.
이제는 그거 네 시그니처 될 거야, 이제.
내, 내 파트 할 때마다 해야 되지. 아.
야, 앞머리 잘라.
<laughs> 저기요.
네. 새롭네. 어, 맞아요. 아니, 진짜 제가 억울해요. 왜냐면 슈화가 언니랑 같은 거라고 했는데 달라요. 다르다니까요.
똑같아, 똑같아. 내가 봤을 때.
이게 봐봐요. 약간 노란빛이 있잖아요. 레몬하고 라임색이잖아요. 제 거는 turquoise 색이에요. 초록, 파란 쪽. 여기 노란 쪽.
아시죠? 아시죠? It's art!
눈부신 하늘에 세상을 가린 채 내 품 안에 안기네. 흐르는 음악에 야 여기 당신을 뺏긴 채 그대로 빨려드네.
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비슷해. 슈화.
왜 눈물 머리에서 흘리고 있어요?
응, 아, 왜냐면 왜냐면 어제 방송할 때 나 알았어.
비 맞았나봐요. 아!
미안해 눈물 그 하늘에 떨어져가지고 이제 비 비 맞았어요.
아, 저 이렇게 봐봐. 아, 그래.
음, 얼마나 인기가요에서 유부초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제 유부초밥 친구는 자고 있습니다. 슈화 먹을래?
유부초밥. 나.
뭐야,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야?
예.
기분 좋아졌네. 너무 편해. 아이, 음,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유부초밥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바이바이. 헐.
저는 유부, 에, 유부의 맛이 아직 이해 못해요.
어, 샌드위치잖아. 어, 까먹었나?
밥이 최고예요. 밥이 최고입니다.
다 밥으로 배 채우면 다른 맛있는 거 못 먹어. 빵. 근데 슈화는 밥 좋아해. 뜨면 뭐, 뭐 이런 거. 뭐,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사랑한 거, 니다.
네, 저는 이번 노래 슈화 파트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뭘?
미치게.
오케이.
진짜 좋아요.
나도 수, 미니 파트 좋아. 뭘? Danger, danger, danger.
아, 슈화의 요즘 제 파트도 쌈밥 장난 아니에요. 오늘 슈화가 처음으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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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요.
슈화 오늘 귀여운 머리 했잖아요. 미치게 할 때 진짜 너무 부끄러워서 그냥 쓰러질 뻔했어요.
아, 귀여운데.
음. 갈게. 아, 진짜 저 어제 모니터도 집에서도 못 봐요. 왜냐면 너무 애기 같았어요. 너무 애기 같았어요.
누가요? 뭐가요? 뭐가요?
아,
뭐가요? 저 오늘 컨셉은 허마이미니예요.
설마 미니?
어, 해리포터의 허마이오니 알아?
아! 오늘 무슨 날이죠? 이 크니까 무슨 날이에요?
무슨 날이죠? 우리 이렇게 특별하게 망토도 입고. 근데 왜 이거 입는지 아세요?
왜?
우리 포인트 안무, 사랑의 포인트 안무 이거잖아요. 수연이가 어디서 영감 받았냐면요. 만화 보다가 받았대요. 이렇게 해야 당신이 하트 무슨 색깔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단 말이죠. 서연, 너 무슨 색이야? 검정색. 검정색 무슨 뜻이었지? 저요.
언니.
보라색.
응?
아, 오늘 핑크색. <laughs> 핑크색.
자, 마지막 안녕. 이번에 무슨 포인트 표정이라 동작 있어요?
깜찍한 표정.
그러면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음, 너무 너무 잘 어울린 것 같아요.
고마워요.
그러면 다음 자 인터뷰 <clears throat> 언니 혹시 방금 이거 턱 뽑아, 뽑았을 때는 안 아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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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만 피 났어요, 방금.
피나
근데 피는 무슨 색인지 아세요?
무슨 색이에요? 오, 대박.
금색이에요. 아, 금색 피 나와가지고 너무 아팠는데. 그래도 이거 소품으로 이렇게 쓰려고 했다가 지금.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어, 어머, 어, 아파요? 나도 아파. 오, 내 날개. 어, 네. 왜냐면 이제 사람들이 쳐다볼까봐 빼서 다니죠. 근데 오늘은 너무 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편하게 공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이거 왜 있는 거지?
이거는 원래 있었어.
와이파이?
원래 있었어.
와이파이? 아, 이거
아, 너 원래 없었구나.
연기 대왕, 연기 대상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왜냐면 자 선생님, 선생 선배님으로서 이, 이 상을 민니 언니한테 전달하겠습니다.
네.
연기 대상 여기 여기 플라워 해주세요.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또 수상 선생님께서 이렇게 상을 주시는 게 너무 꿈만 같아요.
괜찮아.
앞으로도 배우 민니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예뻐. 사랑 사말.